어디 있어? 엥? 저 흰색 쟤는 뭐야? 어이? 아! 어? 뭐지? 어? 어? 이렇게, 역시 이로치 아니야? 어? 뭐야? 어? 이거 설마 이로치, 이로치인가? 어? 어? 진짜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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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방금 별 모양 이펙트였잖아. 갑자기. 어, 나 메이크, 어? 이로치인가? 설마? 어? 아, 아닌가? 아, 아닌가? 아닌가? 아, 아닌가? 이로치 아닌가? 박스. 아, 아닌가? 메이클, 아닌데? 아까 우리 지금까지 잡았던 애들 메이클 아니었어요? 맞는데? 어. 어? 뭐, 뭐지? 이로치, 이로치 표시가 없는데? 어, 이로치 표시가 없는데? 뭐, 뭐 다른, 다른 그건가? 다른 그건가? 어, 어, 이로치 맞다! 와! 와! 와, 이로치! 와! 와! 와, 이로치다! 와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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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 아니, 그래, 뭔가 딱 했는데 별표가, 어, 이게 원래 있던 이펙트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, 이 생각을 했거든요. 와, 이로치다! 와, 이로치다, 이로치다! 와, 대박! 아, 완전 좋아. 어, 이거 Let's go 했으면 큰일 날 뻔했겠다. 와, 얘 진짜 Let's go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, 맞죠? 와, 이로치다! 야, 저장해, 저장해. 바로 저장해, 바로 저장해, 바로 저장해. 아, 나 레, 저, 와, Let's go 했으면 큰일, 큰일 날 뻔했어. 와, Let's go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, 진짜. 와, 대박. 와! 와, 감사합니다. 와, 나는 메이클의 진화 전 모습인 줄 알았어요. 메이클의 진화 전 모습인 줄 알고, 어, 얘, 어, 색깔이 원래 이런 애, 어, 이런 애였나? 이 생각을 하긴 했지. 와, 대박이다. 와! 와, 완전 행복해. 아, 너무 기분 좋았어. 자, 이제 감상 잠깐 해볼게요. 어, 어, 귀여워. 어, 어, 완전 뛰는 것 봐. 어, 귀여워. 저 얇은 다리로 저렇게 폴짝폴짝. <gasps> 안녕. 진짜 귀엽다. 진짜 완전 애기애기고 진짜 약간 그 아주 연한 커피 색깔이에요. 아, 공, 공은 별로 안 좋아하네. 공 부르니까 바로 모른 척하고 뒤로 가네. 뒤에 우리 젤리는 완전 공, 공에 미쳐가지고 뛰어다니고 있고. <laughs> 씻겨볼게요. 어, 진짜 귀엽다. 이렇게 물로 씻어주고.
<laughs> 어, 팔짝 뛰는 모습이 참 너무 보기 좋네요. 아, 진짜 생각지도 못한 이로치라 가지고 더 기쁜 것 같아요. 아니, 얘는 계속 자. 가만히 있으면 계속 자. 아직 아기라서 그런가 봐요. 네. 이렇게 오늘은 이로치 메이클을 잡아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길 가다가 이로치 꼭 만나보시길 바래요. 그러면 다음 이로치 헌팅으로 또 찾아뵐게요. 안녕.